여러분, 100만원으로 1,000만원을 만든 사람들 정말 있을까요? 뉴스나 커뮤니티에서 그런 얘기 많이 보셨죠? 소액으로 인생 역전했다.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그 사람들 현물만으로는 절대 못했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비트코인 사서 존버만 해도 돈이 됐지만 지금은 상황이 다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들이 공통으로 했던 5가지 전략을 소개하면서 왜 선물 거래가 필수인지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코린이도 소액으로 전략적인 수익을 노릴 수 있는 방법이 나옵니다. 1. 현물만으로는 느리다. 선물과 함께 간다. 첫 번째 공통점은 현물과 선물을 함께 썼다는 거예요. 비트코인이 100만원, 200만원 하던 시절에는 그냥 사서 기다리면 됐죠. 하지만 지금은 이미 가격이 너무 올라왔습니다. 현물만으로 10배? 가능하긴 하지만 몇 년씩 걸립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현물로 안정성을 확보하고 선물 거래를 활용해서 작은 파동에서도 수익을 쌓았습니다. 예를 들어 현물 70%는 그대로 들고 가면서 나머지 30%는 소액으로 선물에서 짧게 치고 나오는 거죠. 이 방식이 계좌를 빠르게 키운 핵심이었습니다. 레버리지는 욕심이 아니라 도구. 두 번째는 레버리지입니다. 많은 초보자들이 선물 위험하다 이렇게 생각해요. 맞습니다. 하지만 그건 10배, 20배씩 욕심 부릴 때 얘기예요. 실제로 돈을 번 사람들은 23배, 많아도 5배 이하에서만 움직입니다. 레버리지는 무서운 게 아니라 잘 쓰면 내 자본을 효율적으로 굴릴 수 있는 도구입니다. 핵심은 청산가를 멀리 잡고 포지션을 소액으로 가져가는 것. 이걸 지키면 생각보다 안전합니다. 3. 데이터로 판단한다. 세 번째는 감이 아니라 데이터입니다. 고수들은 매수 매도 버튼 누르기 전에 반드시 펀딩비, open interest, short long 비율을 확인합니다. 이 지표를 보면 지금 시장에 롱이 많은지 숏이 많은지 감이 와요. 예를 들어 펀딩비가 플러스면 롱이 많다는 뜻, 그럼 숏 기회를 찾는 거죠. 이 데이터는 코인글래스, 크립토퀀트 같은 무료 사이트에서 누구나 볼 수 있습니다. 코린이도 이 루틴을 익히면 선물에서 생존 확률이 확 올라갑니다. 4. 목표는 작게, 수익은 누적. 네 번째는 목표 설정이에요. 100만원, 1000만원? 이거 한 번에 10배 노리면 99% 청산입니다. 실제로 성공한 사람들은 단계별로 갑니다. 이번 달 목표는 30%, 그걸 달성하면 일부 익절. 그리고 다시 50%, 100% 이렇게 누적형으로 가는 거죠. 선물에서 작은 파동을 잡고 그 수익을 현물로 옮겨서 장기 보유하는 방식. 이게 장기적으로 계좌를 키우는 비결입니다. 결론. 정리해 볼게요. 100만원으로 1000만원을 만든 사람들은 단순 존버가 아니었습니다. 현물로 안정성을 확보하고 선물로 전략적으로 수익을 쌓았습니다. 하지만 초보자가 아무 준비 없이 선물 시작하면 청산당할 확률 90%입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코린이 맞춤 선물거래 입문 가이드 PDF 무료로 드립니다. 방법은 간단해요. 영상 설명란에 있는 코린이TV 제휴 링크로 가입하면 수수료 50% 할인 20% payback 혜택 제공 가이드 무료 제공. 지금 확인하세요. 코린이도 할 수 있습니다.